현재 리플에 대한 어그로가 끝나지 않고 있습니다. 암호화폐 거래소 비트맥스에서 리플에 관한 중대한 발표가 있다, 이렇게 언급을 해서 리플 커뮤니티에서 난리가 났는데요. 비트맥스는 공식 SNS에서 시장에 리플 효과를 줄 발표가 있다 라는 게시글을 올리고 리플 본사를 태그해 엄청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이걸 본 커뮤니티 인원들은 여러 가지 추측이 이어지고 있는데 CME 그룹의 XRP 선물 관련한 내용일 거다, 아니면 리플 가격을 흔들 엄청난 소식일 거다. 서로 다른 입장에서 논쟁을 펼치고 있습니다. 하지만 비트맥스 입장에서 리플을 대놓고 띄워준다, 이거 하나는 정말 확실하거든요. 그리고 제가 생각할 땐 비트맥스에서 리플의 리플 선물과 관한 내용이 맞을 것 같은데 이미 선물 상장이 돼 있으니 추가적으로 나올 건 리플의 ETF 선물 상장과 관련이 있겠죠. 만약 제 생각대로 진행이 된다면 당장의 리플의 가격 상승은 힘들겠지만 장기적으로 보면 리플 유동성이 커지는 거기 때문에 흐름상 굉장히 좋은 소식은 맞거든요. 그리고 이런 소식이 나오면서 리플의 ETF 상장이 된다면 마이크로소프트의 시총을 넘길 거라는 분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리플이 ETF 상장을 하게 된다면 구글과 애플 그리고 마이크로소프트를 넘어설 700달러 이상의 가격대를 형성한다는 소린데요. 사실 말도 안 되는 장난으로 보이지만 이런 구상을 짜낸 건 단순한 전문가 같은 사람이 아니라 코인 인공지능으로 유명한 그록이란 AI가 분석한 내용인데, 만약 리플이 IPO를 통해서 초대형 기술기업 수준으로 성장할 시나리오와 이로 인해 변할 리플의 가격대를 추정한 건데요. 그록은 이에 더불어 시나리오가 현실화될 전제 조건, 유통량이 변하지 않고 글로벌의 무수한 채택, 그리고 SEC와 합의를 통한 규제 명확성, 기관 투자 유입이 모두 필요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현재로선 충족되는 부분들이 없지만 점차 전제 조건들이 진행이 되고 있긴 하는 상황인데요. 리플의 기관 투자자들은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고 SEC와 합의 계약은 진행되고 있으며 글로벌에서도 ETF의 소식에 관해 엄청나게 뜨거운 건 사실이죠. 그래서 AI 그록의 전제 조건들은 현재 기준으로 전부 진행 중에 있어서 가격 상승의 기대감은 충분히 기대할 만한 것 같은데요. 만약 전제 조건이 지금 흐름처럼만 흘러간다면 5년 내로 시총 6천억 달러의 가능성, 가파른 성장 기대감을 버릴 수가 없죠. 왜냐면 AI의 예측을 기대어서 말하는 게 아니고 리플이 현재 이룬 게 뭐가 있습니까? 계속해서 스테이블 시장을 확대하면서 전 세계적인 결제 통합, 결제 시스템을 발전시키고 있죠. 그에 따라 연간 성장률이 32%로 예측되며 전문 분석가는 이런 성장률이 불가능하지 않다, 이런 판결까지 내리면서 가장 전망이 좋은 코인으로 리플을 뽑을 수밖에 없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가장 근접한 대박 소식이 뭐예요? 바로 리플 ETF죠. 지금 여기저기서 ETF의 상승 기대감을 확인하셨을 텐데 이제 최대 규모의 자산운용사 블랙록에서도 움직임을 슬슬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리플의 ETF를 미는 건 블랙록. 이제 6월에 ETF에 대한 결과가 나올 텐데 현재 폴리마켓이 예측한 ETF 승인 확률은 83%로 굉장히 높은 승인 예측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기대되는 건 당연히 리플 홀더분들이겠죠. 다른 누구도 아닌 대형 운용사 블랙록에서 미는 만큼 승인 확률도 굉장히 클 것이다 라는 예측이 다반사인데요. 블랙록이 밀어준다는 것뿐만 아니라 리플의 스테이블 코인이 가장 보편화된 테더 시장을 밀 정도의 성장력을 잠재하고 있어 리플 자체에 거는 기대감이 굉장히 커졌을 뿐더러 최근 다른 기관들과 고래들의 어마무시한 매집도 발견됐기 때문에 ETF 승인 확률 예측이 높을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전문가들의 분석 또한 블랙록과 같은 글로벌 투자기관의 포트폴리오 편입은 단순한 가격 상승 재료를 넘어서 제도권 내 리플의 정당성을 높이는 데 기여할 거라고 하며 전체적인 시장 분위기는 긍정적인 장기 관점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시장 분위기로 볼 때 리플이 다시금 4,000원을 돌파해줄 기대감, 전체적인 코인 시장 분위기에 반전이 나오면서 여러분이 기대하시는 가격대까지 장기적으로는 굉장히 긍정적인 부분들이 많다는 의견들이 리플 커뮤니티를 포함해서 굉장히 긍정적인 시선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 것 또한 사실인 상황입니다. 하지만 리플의 좋은 소식이 나온다 한들 결국 시장의 호재거리들이 받쳐주질 못한다면 리플의 가격도 호재를 반영한 상승력이 나올 수가 없습니다. 현재 세계 시장의 흐름을 쥐어잡고 있는 게 누구예요? 미국 대통령인 도널드 트럼프, 코인 시장뿐만 아니라 세계 시장을 쥐락펴락하며 엄청난 고인플레이션을 만들어내고 있는 상황이죠. 여러분들도 미국 대통령으로 트럼프가 당선됐을 때 드디어 코인 시장에 엄청난 불장이 찾아오는 기대감 다들 한 번씩들 가져보셨을 겁니다. 하지만 취임하자마자 우선적으로 해야 할 일들이 있다면서 갑작스럽게 미국의 빚을 없애겠다며 전 세계에 등을 돌리며 엄청난 고율 관세를 때려버렸죠. 그러니까 어떻게 됐어요? 코인 시장을 빼더라도 나스닥이나 다른 파생 상품들마저 굉장히 크게 흔들리며 세계 투자 시장을 전부 위협하고 있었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트럼프는 앞에서 코인 대통령이라고만 하고 사실 암호화폐에 아무런 관심이 없는 거 아니냐, 이런 말들 또한 엄청나게 돌아다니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사실 이건 트럼프의 계획 중 일부입니다. 트럼프는 계속해서 미국의 부채를 만들어낸 전 대통령 바이든 정부를 매우 혐오하고 있었죠. 심지어 24년 기사를 보면 일본보다 미국 부채가 심각하다는 팩트도 나와 있습니다. 트럼프가 행정명령을 발표할 때 암호화폐는 우선순위가 아니며 일단 먼저 해결해야 할 일이 있다는 게 바로 미국의 빚을 갚는 일인 겁니다. 그런데 이 어마어마한 빚을 갚을 때 가장 쉬운 방법이 뭔지 아십니까? 바로 미국 채권 가격을 올리는 겁니다. 보통 채권은 주식시장과 반대로 가는 거 알고 계시죠? 트럼프가 고율 관세로 시장을 위협하는 이유? 네, 맞습니다. 트럼프는 전 세계 증시를 무너뜨리기 위한 어쩔 수 없던 선택이었다는 거죠. 그래서 사실 고율 관세도 트럼프 입장에선 자국을 위한 반강제적인 행동이라고 봐야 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연준 의장 제롬 파월과의 대립도 일어나게 됩니다. 트럼프는 연준 의장에게 금리 인하를 하라며 직접적인 압박을 넣고 있는 상황인데요. 지금처럼 인플레이션 재발 우려가 심각한 상황에 연준의 금리 인하는 쉽게 진행할 수 없습니다. 잘못하면 스태그플레이션, 경기 침체 속 물가 상승이 나오게 된다는 거죠. 이렇게 나오면 전 세계는 고인플레이션으로 인한 노동시장 악화와 엄청난 물가 상승, 그리고 경기 하강에 진입할 수 있는 심각한 상황이기에 금리 인하조차 맘대로 할 수 없는 거죠. 결국 암호화폐 시장 상승에 가장 필요한 핵심은 미국의 부채의 해결 시기가 가장 중요할 겁니다. 현재 미국 부채는 36조 달러, 원화로 계산하면 5경 원이 넘어가는 어마무시한 금액의 빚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다시 한번 트럼프의 행정명령을 보면 이런 말을 한번 한 적이 있죠. 미국을 암호화폐 수도로 만들겠다라고요. 실제로 트럼프는 매번 비트코인 관련 행사를 꾸준히 참석할 뿐더러 백악관의 암호화폐 부서도 만들 만큼 지금 전 세계 대통령 중 누구보다 암호화폐를 긍정적인 시선으로 바라봐주는 인물인 것도 팩트입니다. 심지어 미국 백악관 내에서는 비트코인 관련 법안, 전략적 비트코인 준비금과 디지털 자산 비축 대통령에 대한 법안을 보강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신시아 루미스 상원 의원은 미국 부채에 대한 유일한 해결 방안으로 비트코인 법안을 제안하기도 했으며 이게 유일한 해결책이 될 것이라며 코인 자체를 띄워주기도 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세계 최대 규모 사모펀드인 블랙록에서도 이런 불안정한 시장에서 비트코인 ETF를 16일 연속 꾸준히 유입하며 비트코인에 엄청난 금액을 쏟고 있는 상황, 그리고 고율 관세에 대응하던 중국이 나오면서 트럼프가 먼저 중국의 관세는 내릴 것이라며 중국에게 먼저 관세 관련하여 꼬리를 내린 트럼프. 제가 감히 현재 계획을 유추해보면 슬슬 트럼프가 원하는 대로 이루어져 가고 있고 행정명령에 서명한 이상 무조건 지켜야 하는 법안, 암호화폐의 성장 가속화, 이제 암호화폐의 차례가 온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까요? 바로 암호화폐 시장의 상승 대비와 함께 어떤 코인이 상승할지, 어떤 테마를 타야 할지 이걸 알아야 한다는 거죠. 트럼프가 친암호화폐를 선언하며 트럼프 가문, 일명 트럼프 패밀리는 많은 알트코인을 매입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본인 이름으로 걸었던 오피셜 트럼프와 와이프 이름을 건 멜라니아 밈코인, 생각보다 트럼프 가문도 코인의 진심이라는 거죠. 그래서 무엇을 담아야 큰 수익이 나올 건가? 이거 하나만 찾아보면 되는 건데 트럼프의 매입을 할 때마다 뉴스 기사거리가 되지만 제가 트럼프 포트폴리오를 봤을 때 막대한 금액을 투자한 것 치고 아직 뉴스 기사로 담아가지 않은 코인 몇 개를 발견했습니다. 사실 뉴스로 실어 담은 코인 이름들은 누구나 알 법한 대형 코인들이라 시총이 높기 때문에 보고 담으시더라도 미미한 수익률로 마무리할 수밖에 없으실 겁니다. 하지만 제가 찾아낸 이 코인은 외신 기사든 국내 기사든 아직 기사거리로도 쓰지 않은 코인이더라고요. 그래서 이 코인이 무엇인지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공개를 해드릴 건데요. 유튜브 같은 공개적인 플랫폼에서 공개를 하면 결국 외부로 유출이 돼서 말짱 도루묵이 될 것 같아. 지금 상단에 보이시는 번호 010-2764-5966 제 개인 번호인데요. 여기 번호에 문자로 구독자라고 보내주시고 댓글에 트럼프라고 달아주세요. 댓글까지 다는 이유는 저희 채널 구독자분이신지 확인하기 위함이고 만약 종목 공유를 받으시더라도 우리 비밀같이 지키자고요. 결국 외부로 유출이 되면 우리가 얻을 수익률은 그만큼 줄어들게 분명하니까요. 물론 제 시나리오가 틀릴 수도 있지만 지금까지 트럼프의 행보를 봤을 때 사실 말도 안 된다는 헛소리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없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제 코인 경력 10년을 걸고 이 코인 정말 대박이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사실 이것도 이번 한 번밖에 못 담는 기회거든요. 그래서 제가 드리는 종목 담으시고 다들 큰 수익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에도 리플에 관한 좋은 정보들, 호재거리들 여러 가지 담아서 영상 만들어 볼 테니까 다음 영상도 꼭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좋은 하루 보내시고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